자, 이천이십일 년 제사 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음매 없는 용기 제조 시 탄소 함유량은 몇 프로 이하를 사용해야 하는가? 우리가 용기의 씨피에스 비율이 되겠습니다. 씨피에스 비율. 탄소, 인, 황이 되겠습니다. 씨피에스 비율. 이음매가 있는 것. 이음매 있는 용기의 경우 탄소는 영 점 삼삼 퍼센트가 되겠고, 인은 영 점 영사, 황은 영 점 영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음매가 없는 용기의 경우는 영 점 오오, 그 다음에 인과 황은 동일합니다. 영 점 영오. 그래서 탄소의 수치만 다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된다, 그죠? 그래서 영 점 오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공업용 액화염소를 저장하는 용기의 도색은, 자, 액화염소는 갈색이 되겠죠. 갈색. 자, 우리가 주황색은 수소입니다. 그죠? 수소. 자, 그 다음에 회색. 회색은 많죠. 우리가 용기 색상 지정된 것 이외에는 회색을 사용합니다. 질소, 뭐 헬륨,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사용하는 엘피지 같은 경우도 뭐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밝은 회색입니다만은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죠? 백색의 경우는 암모니아. 그죠? 자, 그래서 액화염소는 갈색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아세틸렌의 품질 검사에 사용하는 시약으로 맞는 것은, 자, 아세틸렌은 우리가 어, 오르자트법, 뷰레법, 정성시험 세 가지 시험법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르자트법에 의해서 시험을 할 때 사용하는 시약은 발연 황산이 되겠습니다. 황산. 그 다음에 뷰레법, 브롬 시약. 그 다음에 정성시법. 자, 할 때는 질산은 시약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암모니아는 지금 현재 보기에서는 이제 발연 황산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구리 암모니아의 경우는 이제 산소, 오르자트법에서 우리가 산소 측정할 때 사용하는 시약이 되겠고, 피로카롤, 하이드로설파이드 이 두 가지는 뭡니까? 수소, 그죠? 수소의 어, 오르자트법 시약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
자, 신규 검사 후 경과 연수가 이십 년 이상인 액화석유가스용 백 리터 용접용기의 재검사 주기는, 자, 액화석유가스용 용접용기의 재검사 주기는 일단 용기의 종류, 용량에 따라서 오백 리터 이상과 오백 리터 미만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경과 연수 십오 년 미만일 때, 십오 년 이상에서 이십 년 미만일 때, 그 다음에 이십 년 이상이 되겠죠. 자, 오백 리터 이상일 경우는 오 년마다, 그 다음에 이 년마다, 일 년마다 검사를 해준다. 자, 그 다음에 오백 리터 미만일 경우에는 요 두 가지 경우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오 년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십 년 이상 경과된 경우에는 이 년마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백 리터 용기가 되겠고요. 이십 년 이상 경과된 것이기 때문에 이 년마다가 되겠습니다. 에, 답은 이 번. 자, 다음 액화가스 저장 탱크 중 방류뚝을 설치해야 하는 것은 방류뚝 설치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어, 맞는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 톤인 어, 염소 저장 탱크, 우리 독성가스가 되겠죠? 독성가스는 오 톤 이상이 되는 저장 탱크, 그죠? 오 톤 이상. 독성은 오 톤 이상 저장 탱크가 되겠습니다. 가연성 및 산소의 경우는 천 톤 이상, 천 톤 이상인 저장 탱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소, 수소, 프로판 전부 다 가연성 및 산소 저장 탱크는 천 톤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치해야 되는 것은 일 번의 내용이 되겠다. 자, 아세틸렌용 용접용기 제조 시 다공물질의 다공도는 다공물질을 용기에 충전한 상태로 몇 도씨에서 아세톤 또는 물의 흡수량으로 측정하는가? 자, 여기서는 삼 번에 이십 도씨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다공물질을 용기에 충전한 상태로 온도 이십 도에서 아세톤, 디엠에프 또는 물의 흡수량을 측정함으로써 다공물질의 다공도, 그죠? 다공도를 우리가 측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십 도씨가 되겠습니다.
독성의 액화가스 저장 탱크 주위에 설치하는 방류뜨의 저장 능력은 몇 톤 이상의 것에 한하는가? 자, 아까 나왔지만 그죠? 어, 저장, 우리가 독성의 경우는 오 톤, 그죠? 오 톤 이상이 되겠습니다. 오 톤 이상. 자, 우리가 고압가스 특정 제조와 고압가스 일반 제조로 나뉘어졌을 때 그 가연성가스나 어, 산소 이런 것들은 조금 달라집니다. 조금 달라지지만 독성가스는 오 톤으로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압가스 특정 제조의 경우 특정 제조의 경우 가연성의 경우는 오백 톤입니다. 산소는 천 톤, 천 톤 이상이 되겠습니다. 근데 일반 제조의 경우, 일반 제조의 경우는 가연성 및 산소가 둘 다 천 톤 이상으로 차이가 조금 있다. 그렇지만 독성의 경우는 둘 다 뭡니까? 오 톤 이상으로 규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독성이기 때문에 오 톤 이상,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물분무 장치 등은 저장 탱크 외면에서 몇 메다 이상 떨어진 위치에서 조작이 가능해야 하는가? 자, 저장 탱크 외면에서 십오 미터 이상, 십오 미터 이상 떨어진 안전한 위치에서 조작할 수가 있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오 미터. 냉매 설비에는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액면계를 설치해야 한다. 가연성 또는 독성가스를 냉매로 사용하는 수액기에 사용할 수 없는 액면계는, 자, 여기서는 일 번의 환형 유리관 액면계가 되겠습니다. 현재 가연성 또는 독성가스를 냉매로 사용할 경우에 우리가 누출이 됐을 경우 폭발 또는 중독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 게이지, 그죠? 유리로 되어 있는 유리 게이지의 경우에는 파손의 위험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없다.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액화석유가스 자동차에 충전된 고정된 용기 충전의 시설에 설치되는 안전밸브 중 압축기 최종단에 설치된 안전밸브의 작동 조정의 최소 주기는, 자, 안전밸브 중에서 압축기 최종단에 설치된 것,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압축기 최종단에 설치된 안전밸브는 일 년에 일 회 이상, 일 회 이상, 그 밖에 안전밸브는 이 년에 일 회 이상, 그죠? 어, 압력, 설정 압력 이하의 압력에서 작동하도록 조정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단은 일 년에 일 회, 그 외에는, 그 밖에는 이 년에 일 회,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각 용기의 기밀시험 압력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서는 일 번의 초저온 가스 용기는 최고 충전 압력의 일 점 일 배 압력으로 한다. 자, 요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세틸렌 용기는 어, 충, 최고 충전 압력의 일 점 팔 배, 일 점 팔 배의 압력으로 한다. 그 밖의 용기는 최고 충전 압력을 한다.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옳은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액화석유가스 안전관리 및 사업법상 허가 대상이 아닌 콕은, 자, 허가 대상 가스 용품이 되겠습니다. 콕, 퓨즈콕, 상자콕, 주물연소기용 노즐콕 및 업무용 대형 연소기용 노즐콕을 말한다. 그죠? 여기서 포함되지 않는 것은 호스콕이 되겠습니다. 사 번. 자, 가스 안전성 평가 기법 중 정성적 안전성 평가 기법은 우리가 정성적 평가 기법, 체크리스트 기법, 상대 위험 순위 결정 기법, 사고 예상 질문 분석 기법, 위험과 운전 분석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 번의 체크리스트 기법. 나머지 세 가지 우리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나오는 것은 뭡니까? 결함수 분석 기법, 사건수 분석 기법, 원인 결과 분석 기법. 자, 이런 것들은 정량적 평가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성적 안전성 평가 기법은 체크리스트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특정 고압가스 사용시설의 기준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여기서는 삼 번의 내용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독성가스 감압설비와 당해 가스 반응설비 간의 배관에는 역류 방지 장치를 설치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 산소 저장 탱크 주위 팔 미터 이내에는 화기를 취급하지 않는다. 자, 산소 저장 설비 주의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가연성 가스의 가스 설비 및 저장 설비 외면과 화기와의 우회거리를 팔 미터로 하고 있습니다. 가연성의 경우 팔 미터라고 하고 있고요. 산소 저장 설비의 경우에는 오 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내용을 보시면 어, 고압가스 설비는 상용압력이 이 점 오 배 이상의 내압시험에 합격한 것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일 점 오 배, 그죠? 이 점 오 배가 아니고요. 사 번 같은 경우도 액화가스 저장량이 백 킬로그램 이상인 용기 보관실에는 방호벽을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고압가스 저장량은 삼백 킬로그램, 그죠? 삼백 킬로그램 어, 이상인 용기 보관실의 벽은 방호벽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맞는 설명은 삼 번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용기에 의한 액화석유가스 사용시설에서 호칭지름이 이십 밀리미터인 가스 배관을 노출하여 설치할 경우 배관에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장치를 몇 미터마다 설치해야 하는가? 우리가 고정장치 부착하는 거, 자, 십삼 밀리미터 백관경, 그죠? 호칭지름이 십삼 밀리미터 미만의 것은 일 미터마다 고정장치를 하고요. 자, 십삼에서 삼십삼 밀리미터 간경 삼십삼 밀리미터 미만의 것에는 이 미터마다, 그죠? 그 다음에 삼십삼 밀리미터를 이상의 것에는 삼 미터마다 고정장치를 설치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 밀리미터, 그죠? 이십 밀리미터 여기에 속하죠. 이 미터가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자, 독성가스 저장 탱크를 지상에 설치하는 경우 몇 톤 이상일 때 방류뚝을 설치해야 하는가? 자, 마찬가지 독성가스의 경우는 오 톤입니다. 오 톤 이상. 그죠? 가연성 및 산소 저장 탱크는 천 톤 이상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오 톤. 자, 포스겐 가스를 취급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는 이 번. 공기보다 가벼움으로 환기시설은 보관장소 위쪽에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포스겐 가스의 분자량은 약 구십구, 구십구가 됩니다. 우리가 그램 per 몰이 되겠죠. 구십구. 공기는 이십구가 됩니다. 그죠? 이십구. 자, 그렇기 때문에 무겁다는 거죠. 무겁기 때문에 환기시설 아래쪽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번의 설명이 틀렸다. 고압가스 특정 제조시설 중 배관의 누출 확산 방지를 위한 시설 및 기술 기준을 옳지 않은 것은, 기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겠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고압가스의 온도와 압력에 따라 배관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거리를 확보한다. 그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고압가스의 종류, 그죠? 종류 및 압력과 배관의 주의 상황에 따라서 배관을 이중관으로 한다든지 가스 누출 경보장치를 설치를 하는 것이 누출 확산 방지 조치가 되겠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삼 번의 설명이 틀렸다. 그죠? 이럴 경우에 유지관리를 위해서 이중관으로 한다든지 가스 누출 금지 경보장치를 설치한다든지 이렇게 됩니다. 거리 확보하고는 좀 다르다. 그죠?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자, 독성 가스 용기 운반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는 사 번에 충전 용기를 차량에 적재할 때에는 운행 중에 동요에, 동요로 인해서 용기가 충돌하지 않도록 눕혀서 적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충전 용기를 우리가 차량에 운반, 적재해서 운반할 경우에는 어, 운반 차량에 세워 적재한다. 이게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죠? 세워서 적재합니다. 그래서 사 번의 설명이 틀렸다. 자, 액화염소 백사십이 그램을 기화시키면 표준 상태에서 몇 리터의 기체 염소가 되는가? 단 염소의 원자량은 삼십오 점 삼이다. 자, 염소의 원자량은 삼십오 점 삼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염소 일 몰, 그죠? 일 몰. 일 몰일 때 부피, 그죠? 우리가 일 몰이 되겠죠? 일 몰일 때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일 몰일 때 우리가 분자량은 얼마가 됩니까? 칠십일입니다. 그죠? 칠십일 그램. 그죠? 칠십일 그램. 원자량이 삼십오 점 오니까요. 우리가 분자량은 칠십일 그램이 되겠죠. 근데 현재 액화염소가 백사십이 그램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칠십일로 나누어 주면 이 몰이죠. 이 몰. 그럼 일 몰당 체적은 우리가 이십이 점 사 리터이기 때문에 이 몰이니까 부피는 얼마입니까? 사십사 점 팔이 되겠죠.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